전남 순천시 해룡면 신성리에 위치한 왜교성을 찾았다. 천오백구십칠 년 십이월에 축성된 왜교성은 일본군 장수 고니시 유키나가가 군사 일만 사천여 명을 이끌고 주둔한 성이다. 천오백구십칠 년 이월 일본의 관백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명나라와 사 년간에 걸친 강화 협상이 깨지자 재침을 명령한다. 정유재란이다. 일본군은 대마도를 거쳐 부산포로 진입한 후 충청도 직산까지 파죽지세로 밀고 올라간다. 그러나 조선과 명나라의 연합군에 막혀 다시 순천, 울산, 사천 등지로 후퇴한다. 일본군은 남해안 일대의 전략 요충지에 왜성을 지은 후 장기 농성전에 들어간다. 정유재란의 중요 전투는 이들 왜성에서 집중적으로 이루어진다. 특히 순천 왜교성이 정유재란의 역사에서 갖는 의미는 크다. 사상 최초로 조명연합 육군과 해군 사만 이천여 명이 수륙 병진 전략을 펼친 현장이기 때문이다. 이곳에서 한중일 삼국을 대표하는 용장들이 목숨을 걸고 싸웠다. 지금의 지형은 사백이십 년 전의 그때와 많이 변했다. 섬이었던 장도는 흙으로 메워져 육지처럼 변했다. 그래도 왜교성에서 보면 당시의 수륙 전투 장면을 실감할 수 있다. 왜교성 앞 바다 쪽의 장도에는 이순신 삼도 수군 통제사와 진린 도독의 조명연합 수군이 버티고 있었고, 왜교성 뒤 육지 쪽의 검단산성에서는 권율, 도원수와 유정제독의 조명연합 육군이 막고 있었다. 조선인들을 도륙한 왜적들을 이대로 돌려보낼 수는 없다. 반드시 책임을 물으리라. 천오백구십팔 년 구월 보름의 순천 앞바다는 온갖 분탕질을 쳐놓고 내빼려는 자와 반드시 책임을 묻겠다는 자의 대립으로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진린의 한쪽 눈을 보시시 가리는 데 성공한 고니시는 사천 왜성에 있는 시마즈 요시히로의 도움을 청했다. 고니시를 구하려는 일본 함대가 한밤중에 달려왔다. 일본군의 전략을 흔히 꿰뚫은 이순신은 그 길목을 지켰다. 조명연합군과 일본군의 사활을 건 전투가 벌어졌다. 바다에서 치열한 백병전까지 펼친 전투는 조명연합군의 승리로 끝났다. 이순신도 적탄을 맞았다. 천오백구십팔 년 십일월 십구일 음력 노량해전이다. 임진 정유재란 칠 년 전쟁도 막을 내렸다. 신성포 앞바다는 칠 년 전쟁의 마지막 전투 현장이다. 사철 푸른 소나무와 어우러진 왜성에는 가슴 아픈 역사가 서려있다. 순천 왜성은 일본군이 남해안에 쌓은 사십여 개 왜성 가운데 하나다. 지금 전라도에 남아, 남은 유일한 왜성이다. 이순신이 움직였다고? 오층으로 꾸며진 천수각 꼭대기에서 바다 냄새를 음미하던 고니시의 표정이 일그러졌다. 매사에 빈틈없는 아리마는 척병의 정보에 의하면 그렇습니다 하고 대답했다. 삼도수군 통제사로 복귀한 이순신이 수군을 이끌고 완도의 고금도에서 동쪽의 왜교성으로 이동한다는 것이었다. 육로로는 조명연합군이 남원을 거쳐 이미 순천 부유창까지 들어와 길을 봉쇄하고 있었다. 이순신에 의해 바닷길마저 막혀버리면 왜교성의 일본군은 그야말로 고립무원 신세였다. 수륙병진이구나. 승산 없는 싸움이다.
고니시의 왜교성은 당시 일본의 축성 수준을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유적이다. 그러나 이 성은 일본군이 세웠다는 이유로 복원 작업이 제대로 돼 있지 않다. 현재 성곽 외선 중 상당 부분이 훼손돼 있고 왜교성을 상징하는 천수각 역시 기단 일부만 남아있다. 왜장 고니시가 머물렀던 천수각 기단에 올라서 보았다. 장도와 검단산성이 눈앞에 펼쳐졌다. 천오백구십팔 년 음력 구월 십오일 순천 왜교성의 천수각. 밤이 되면서 바람도 없다. 가을 하늘에 뜬 보름달은 여느 때보다 더 둥글고 커 보였다. 철석철석 뜸을 들이며 성벽 아래를 때리는 파도 소리는 달빛과 어울려 묘한 운치를 자아냈다. 그러나 폭풍 전야의 평화로움이다. 고니시가 조선인 노역자들을 강제 동원해 삼 개월 만에 완성한 왜교성은 천해를 이용한 난공불락의 성이었다. 삼면이 바다에 접하고 유일하게 서북쪽만 우투로 이어진 지형을 섬처럼 만들었다. 바닷물을 끌어들여 성 전체를 완벽하게 보호하는 해자로 이용한 것이다. 동쪽 바닷가에는 오백여 척의 전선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선창까지 두었다.